충남 서천군이 고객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서천특화시장을 만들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군은 지난 11일 서천특화시장 고객지원센터 회의실에서 상인 50여 명을 대상으로 특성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노박래 서천군수의 특강으로 진행된 이날 교육은 고객 서비스 의식 개선, 시장 활성화 방안 등 서천특화시장 발전을 위한 다양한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군은 12월 중으로 고객 중심 서비스를 위해 카드 단말기 설치, 서천사랑 상품권, 제로페이 가맹점 가입 등 편리한 지불 결제 방식으로 개선할 예정입니다. 이날 노 군수는 상인들이 휴대폰 결제 등 고객 편리를 위해 먼저 나서야 다시 한번 찾게 되는 명품 시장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상품권 같은 것도 잘 받아주시고 전통시장 가면 현찰만 요구하고 이 카드도 안 받고 또 이렇게 뭐 핸드폰 결제도 안 되고 하면 이 관광 온 사람들은 아주 아주 마땅찮아합니다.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지금 어느 세상인데 특화시장 괜히 왔다 이렇게 되거든요. 세상의 추세에 맞춰줘야 손님이 더 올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또 군은 내년까지 입주 점포의 90% 이상 편리한 지불 결제 개선 동참을 목표로 홍보를 추진하고 더 나아가 장항 전통시장 등 관내 전통시장까지 홍보 범위를 넓힐 계획입니다. 한편 서천특화시장은 올해 전국에서 유일하게 선정된 중소벤처기업부 지역선도형 시장 육성사업으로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국내 소비자에게 사랑받는 전통시장에 대한 브랜드 빅데이터 평판 분석 결과 전국 1,400여 전통시장 중 20위를 차지했습니다.